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상승TV의 상승, 상승 인사드립니다. 들어오시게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 바로 샌드박스 코인입니다. 샌드박스 코인이 오늘 744원 플러스 0.54% 한 4원 정도에 대해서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이제 단기 매물선이죠. 단기 이동평균선 지금 현재 21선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21선을 한번 돌파를 하려고 했다가 21선 저항선을 맞추면서 좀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다시 한번 좀 재돌파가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샌드박스에 대해서 매수 타이밍 1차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샌드코인에 대해서 과연 어떤 내용이 좀 있을까? 샌드박스 코인은 과연 어떤 코인일까? 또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서 좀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박스는 지금 현재 메타버스 그리고 NFT, 웹30에 대한 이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게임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낸다. Play to earn이라고 해서 지금 P2E 플랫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이런 블록체인에 대한 시장이 성장을 하면서 어떻게 된다? P2E 산업도 우리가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게임을 통해서 누구나 여러분들, 인류는 편하려고 살잖아요, 여러분들. 돈을 많이 벌어서 좀 편하려고 살려고 하는 것도 있고, 우리가 노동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것보다 우리가 게임을 통해서 즐기면서 수익을 낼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뭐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샌드박스 이제 메타버스 관련해서 지금 현재 AR 그리고 VR, XR, 이 XR이 또 하나 생겼는데 이게 또 증강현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런 안경을 쓰고 메타버스에서 사람과 사람과 만나서 뭐 쇼핑을 한다거나 또는 음식점을 간다거나 또는 영화를 본다거나 이런 플랫폼이 계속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로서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성장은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오는 한 샌드박스 코인도 계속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말씀을 드리고 좀 내용 시황을 보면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오르는 비트코인 4천만 원을 돌파를 하나, 지금 이제 미국 부채 한도에 대한 최종 협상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서 협상 타결이 진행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좀 급등이 나왔던 그런 모습이에요. 비트코인이 좀 급등이 나왔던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피보나치 수열대를 보시게 되시면은 0.382, 0.736, 0.618까지 주가가 조정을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0.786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조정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N자 파동으로 좀 돌아 나갈 수 있다. 만약에 N자 파동으로 돌아 나간다라고 한다면 1.382, 29,000달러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현재 해외 계좌에서 뭐 비트코인을 뭐 거래를 해서 수익이 많이 나게 되면 뭐 과태료가 뭐 폭탄이 나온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실 이 내용이 어제 나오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도 어느 정도 부추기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해외 계좌에 포함한 뭐 현금, 주식, 채권, 집합투자증권, 파생상품 모든 자산이 신고 대상이다. 올해부터는 가상자산도 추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신고 대상자는 6월 중으로 보유계좌 정보를 홈택스, 손택스로 전자신고하거나 신고서를 기재를 해서 납세지의 관할 세무서에 제출하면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권도형 비트코인 1만 개 은닉 사실이었나? 미국 소송에 초호화 변호 있다. 와, 대박이죠. 돈 많이 빼돌려가지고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변호인을 고용을 하였다. 대박입니다, 여러분. 아, 이걸로 인해서 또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 나오고 있고요. 자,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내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르노코리아와 메타버스와 이제 터를 잡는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르노코리아와 메타버스 NFT 주축으로 다양한 웹 3.0 기반에 대한 활동을 이어나갈 것이다. 허브와 고객사, 해외적인 글로벌 AI 기술과도 결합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샌드박스 AI 기반에 대한 마케팅 도입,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 사우디 메타버스 프로젝트 파트너십 진출 체결, 사실 이게 가장 큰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한 번에 대한 빈살만이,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이 샌드박스로 메타버스를 추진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내용들만 한마디만 해주게 되면 샌드박스 단기간에 막 이딴 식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바닥권에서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샌드박스 코인에 대해서 매수 타이밍 좀 같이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박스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좀 내려와야겠죠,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여기. 자, 보세요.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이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매수 타이밍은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매수가는 723원이에요, 여러분들. 723원, 손절가 711원, 1차 목표가 766원, 70원까지 하죠. 770원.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자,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해서 손절가를 만약에 닫게 되면 몇 프로? 마이너스 2%로 손절을 하고 나갈 수가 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샌드박스 코인이 상승을 하게 돼서 우리가 수익을 본다라고 한다면 한 5.83% 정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수익은 한 5%에서 한 5%에서 한 6% 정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손절가는 마이너스 2%대로 자를 수가 있다. 정확한 매수 타이밍, 손익비 관점에서 수익이 좀 더 극대화될 수 있는 자리를 찾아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1차 목표가 달성을 해서 2차 목표가까지 땡땡땡 원까지 조금 가져가 보실 분들, 위에 번호로 샌드라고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2차 목표가까지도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고, 소통방은 이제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 구독자의 분들 한해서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윗번호로 매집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그 내용에 대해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샌드박스 매수가, 손절가, 1차 목표가까지 말씀드리니까 요거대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을 운영을 해서 시황에 대한 브리핑 오전, 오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어떤 재료들로 인해서 상승을 할 것인지, 어떤 재료로 인해서 우리가 하락을 할 것인지, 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정리를 해드리니까 코인 투자가 좀 처음이신 분들, 맨날 손실만 나시는 분들은 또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재능 기부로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좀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4월 달부터 제가 이제 무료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첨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다, 그리고 이오스코인, 플로코인 9.65%, 8.65%, 5.03%, 9.77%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고, 스택스코인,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6.79%, 3.43%, 3.07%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지만 간혹 가다가 조금 삐그덕 됩니다. 여러분, 저도 사람인지라 스테픈 코인 마이너스 1.38%로 손절을 잘랐고, 그리고 썸싱 코인에 대해서 마이너스 0.75%로 손절을 잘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하락할 수 있는 코인은 짧게 짧게 끊고 상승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은 길게 가져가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거의 대부분 한 5에서 10% 정도 수익을 내고 있지만 짧게 짧게 끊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은 바로바로 손절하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 갈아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발란체 10.45%, 그리고 리스크 코인 28.17% 여러분들 보이시죠? 스택스 코인 15.32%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결정 장애가 있어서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름만 이쁜 거 사셔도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위에 번호로 내 집 두 글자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너무 저를 사칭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매집이 암구어 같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과에 대한 이런 비밀 대화, 매집이라고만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5에서 10%, 많게는 30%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최근에 좀 수익이 많이 많이 났던 거는 보시면은 리스크 코인이에요, 여러분들. 리스크 코인. 리스크 코인이 뭐냐면 김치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김치 코인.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코인, 바로 김치코인, 썬도커, 여러분들 리스크, 그리고 여러분 캐리 프로토콜 등등 듣도 보지도 못하는 이런 코인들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는 개별주로 크게 올라간다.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지코인도 여러분들 최근에 원래는 수익을 좀 많이 냈었는데 짧게 끊었습니다, 여러분. 스타쉽 X에 대해서 위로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펑 터지는 바람에 바로 손절 때렸죠. 그리고 그 다음날 앱토스 코인으로 바로 4.0701%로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대한민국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전문가들 중에, 코인 전문가들 중에 저처럼 이렇게 투명하고 진실된 방송으로 여러분들 편하게 공개를 하는 사람은 몇 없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제 5월 달부터 좀 5월 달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미국의 뭐 미국 협상, 뭐 부채 한도, 뭐 디폴트, 채무 불이행 뭐 이런 것들 나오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많은 종목들을 몇 개 종목들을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도 그래도 우리가 좀 누적으로 수익을 좀 싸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는 분들 뭐 수익 감사합니다. 초스피드 수익률 대박, 완전 단탄해요. 감사합니다. 밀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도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코린이 분들, 내가 코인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왔지만 코인 시장이 여러분 만만한 데가 아닙니다. 여러분 뭐 100만 원 들고 뭐 1000만 원 만든다 이런 게 아니고 5에서 10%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그리고 시황에 대해서 산전수전 공전을 다 겪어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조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중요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오늘 뭐 원유 재고, 뭐 옐런 재무장관에 대한 연설, 파월 의장의 연설, 이사 연설, 뭐 GDP 발표, CPI 지수, 그리고 뭐 PPI 지수, 생산자 물가 지수, PCE 지수, 개인 소비 지출 지수, 뭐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지금 이제 소통을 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많이 좋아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코인 시장을 그냥 대충적으로 보면 안 되고, 이제 메이저 코인들 중에 여러분들 아시죠? 솔라나, 뭐 이더리움, 뭐 도지코인, 그리고 뭐 네오코인, 뭐 비트코인, 이렇게 큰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에 한해서 제가 물타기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물타기 시점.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 물타기 시점이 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 보내드리니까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